자, 반갑습니다. 강길용입니다. 데일리 NBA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하나 딸랑 있던 경기 올랜도 잘 파봤는데 짝이 좀 없었어요. 그래서 핸디는 들어왔는데 메이드를 좀 시키지 못했습니다. 오늘 있는 경기 세 경기가 그렇게 매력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똥배들 3개 들고 왔고 이 중에서 어떤 경기를 핸디로 갈 수 있을 것인가를 좀 고민해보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대 인디애나의 경기입니다. 자, 클리블랜드는 직전 경기 휴스턴에게 104대 114로 패배를 하면서 연승 행진이 마감되었습니다. 미첼과 모블리가 분전했지만 상대가 좀 강했죠. 디안드레 헌터가 깜짝 활약을 했긴 했어도 휴스턴의 빅 라인업에 고전을 하면서 좀 좋지 않은 경기를 보였습니다. 갈랜드가 결장을 하면서 공격 조립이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좀 홈에서의 6연전이기 때문에 이동거리가 있는 피로도는 없지만 지금 갈랜드가 나오니 마니 그리고 제럿 알렌이 나오니 마니 하고 있기 때문에 스쿼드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인디애나는 직전 경기 샬럿 상대로 127대 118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최근에 7연패 이런 것들을 좀 끊어냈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부상에서 복귀한 메서린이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고 이런저런 선수들이 경기력이 괜찮긴 했지만 결국은 샬럿 상대로 이긴 거는 샬럿이 너무 약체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메서린 복귀 효과가 이게 약팀 상대로 나온 건지 아니면은 정말로 효과가 있는 건지는 이번 경기를 봐야 될 것 같고, 제 판단은 여전히 전력 누수가 심각하기 때문에 강팀 상대로 경쟁력이 있는지는 저는 미지수라고 봅니다. 자, 클리블랜드는 오늘도 갈랜드가 지금 나오니 마니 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첼, 모블리, 앨런 등의 코어 핵심들이 이제 경기를 플레이하고 있는데 오늘 앨런도 조금 나오니 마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쿼드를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인디애나는 메서린이 들어왔다고 하지만 여전히 스쿼드는 깔끔하진 않습니다. 백업 라인업이라든지 수비 조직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고, 결국은 휴스턴전에서의 열세를 클리블랜드가 인디애나전에서 만회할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디애나의 수비가 상당히 좋지 않기 때문에 미첼의 폭발적인 득점력을 제어할 방법이 좀 없다라고 봤을 때 메서린이 복귀 후에 공격력이 인디애나가 살아난 것처럼 보이지만 클리블랜드의 수비를 뚫기는 좀 쉽지 않을 거다. 그리고 홈에서 클리블랜드가 홈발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클리블랜드의 승리를 보는데요. 문제는 이제 제럿 알렌 그리고 갈랜드 이렇게 다 빠지면은 공격력이 확실히 좀 분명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핸디값 13.5라는 핸디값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갈 때는 그냥 일반승 정도를 보너스 배당이라 생각하시고 핸디는 조금 과감하게 좀 겐또 배팅이나 소액 배팅으로 푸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보스턴 대 브루클린의 경기입니다.
보스턴은 직전 경기 브루클린 원정에서 113대 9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자, 브루클린 상대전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전반전에 조금 고전을 했습니다. 턴오버가 많이 나왔는데 후반전에 템포 바스켓을 좀 하면서 수비를 강화하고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에 안 된 거를 수비로 수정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고평가할 수 있는 감독의 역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제일런 브라운 꾸준하고요. 프리차드, 데릭 화이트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3점 슛도 많이 들어갔고요. 방금 말씀드린 실책 문제를 후반전에 수정했다. 경기 운영 능력을 고평가할 수 있고 오늘은 홈 어드밴티지까지 있습니다. 자, 브루클린은 직전 경기 보스턴 상대로 패배를 하면서 연승에는 실패했습니다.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7경기 연속 20득점 이상을 올린 것은 고무적인 포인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상대 전술에 말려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세트 오펜스를 정확하게 좀 수비하는 모습들이 좀 약함이 있었다. 그러니까 보스턴이 템포 막 빠르게 우당탕탕 할 때는 맞불을 놓고 했지만 그게 아니라 정상적인 플레이 안에서는 선수들 지금 스타팅 멤버들의 레벨이 떨어지다 보니까 정상 수비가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포터 주니어를 제외한다면 뚜렷한 득점 루트가 없고 맞대결 9연패를 당할 정도로 보스턴에게는 상성이 안 좋기 때문에 기대치는 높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직전 경기 보스턴이 원정에서 전반에 턴오버를 많이 했지만 후반에 정신을 차리고 승리를 거뒀고 오늘은 또 TD 가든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경기력을 기대해 볼만 할 것 같습니다. 뭐 따로 부상 이슈가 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여전히 브루클린은 캠 토마스의 부재가 뭐 뼈아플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브루클린이 보스턴 상대로 연패를 기록 중인 부분은 심리적인 이제 압박도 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브루클린이 사실 탱킹 중이기 때문에 오늘 원정에서 그렇게 이기려고 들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경기를 보스턴의 승을 좀 추천해 드리는데, 다만 이 경기가 지금 핸디값이 15.5입니다. 지금 보스턴이 백업 멤버들이 나왔을 때 과연 이 garbage game이 나 있는 점수를 그대로 좀 유지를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조금은 회의적인 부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보수적으로 뭐 일반 승 정도를 보너스 배당으로 생각을 하고 핸디는 뭐 소액 배팅에다가 뭐 넣어주는 쪽이 좋지 않을까. 근데 저는 아예 안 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이런 똥배 두 개를 왜 추천했느냐라고 하면 오늘은 이제 이 경기가 좀 핵심일 것 같아요. 토론토 대 워싱턴의 경기입니다. 토론토는 직전 경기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121대 112로 승리하면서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10경기 9승 1패에 압도적인 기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RJ 베럿, 퀴클리, 스카티 반즈 등 주전 5명이 모두 16득점 이상을 올리는 이 공산 농구를 화려하게 보여줬습니다. 야코퍼들이 이제 돌아오고 나서 상당한 효율을 보여주고 있고 단단합니다. 스쿼드도 밸런스가 있습니다. 공수 밸런스가 지금 좋아서 거기에 이제 리그 최고의 속공 능력이라든지 안정된 뭐 득점원들이 뭐 고루 포진돼 있다라는 거는 뭐 고평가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또 홈이기 때문에 기대치는 높은 상황이고요.
워싱턴은 직전 경기 미네소타 원정에서 109대 120으로 패배하면서 12연패 빠졌습니다. 풀 탱킹을 하고 있는데 미네소타의 식스맨 나즈리드에게 전반에만 23득점을 허용하면서 힘도 못 써보고 패배를 했습니다. 물론 마지막에 추격전을 주도를 했지만 딱히 garbage 상황에서 점수 따라잡는 거는 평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알렉사르가 지금 발가락이었나? 그래갖고 부상으로 지금 결장을 했습니다. 이번 경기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결장을 하게 된다면은 인사이드 수비는 더욱더 약화가 될 것이고 리그 최하위권의 수비 효율이랑 턴오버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대치는 낮습니다. 자, 했을 때 이 경기는 토론토의 리그 1위 속공 능력과 파이트 스루 막 붙어주는 수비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압박 수비가 있다면은 워싱턴은 수비 전환도 느리고 실책이 너무 많습니다. 딱 정확하게 토론토와 워싱턴이 카운터를 맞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 알렉사르까지 결장을 하게 된다면 인사이드에서 지금 야코포드를 막을 선수가 마땅히 보이지 않습니다. 누가 나와도 지금 야코포드리 제어가 안 되는데 알렉사르까지 없으면은 답이 없다. 그래서 지금 토론토는 주전 5명이 고른 득점을 보여주고 있고 공산농구를 한다면은 워싱턴은 그냥 탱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경기, 그냥 하루하루 지나가는 경기를 하고 있어서 선수단 분위기도 차이가 좀 많이 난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핸디캡이 13.5인데 저는 이 경기 완전히 압도적인 garbage 게임이 날 거라고 봅니다. 물론 토론토가 요즘에 하는 꼬라지를 보면 좀 오락가락 기복 있는 모습, 완전 압도적인 경기를 20점 차 이상 이런 경기를 많이 하진 않는데, 그래도 지금 워싱턴이 알렉사르가 빠지고 나면은 인사이드가 많이 헐거울 거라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를 핸디로 좀 가져갈까 싶어요. 그래서 이 토론토 핸디를 가져갈 건데 거기다 이제 사이드로 보너스 배당을 끼워서 가져가야 되니 클리블랜드와 보스턴을 끼는다, 요 정도 느낌으로 오늘 느바는 배팅하면 될 것 같고, NBA가 제가 라이브에서 한 번씩 다뤄드리지만 너무 지금 이제 간극이 벌어졌습니다. 상위권과 하위권 레벨의 팀들이 벌어져 있어서 일반적인 승마킹으로는 구멍을 찾기가 좀 어려워요. 배당 자체를 안 주기 때문에. 그래서 핸디를 좀 잘 찾아서 먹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 아니면 다폴더를 일반 승으로 풀어야 되는데 오늘은 있는 똥배당들 다 합쳐도 배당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토론토를 핸디로 가고 나머지 경기들을 받쳐서 정액으로 배팅해주면은 그냥 먹고 죽고 이 정도 조금 더 많이 먹으면 좋겠죠. 다만 시즌 초반이니까 먹고 죽고를 하면서 그렇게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라이브 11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